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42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희 유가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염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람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아멘. 우리가 우리 생각하고 원하는 바가 있을 때 아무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은 그것이어야만 한다고 고집을 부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지 아니하시고 또 다른 방식의 응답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거부하는 그러한 이제 모습으로 끝까지 고집을 부리는 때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주의 선하심이고 또한 주님의 온전하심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또한 역사하십니다. 그 일에 대하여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불순종의 결과가 있음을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하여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하고 그다랴를 암살한 일로 인하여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던 이 유다 백성들이 바빌로니아의 이 제국의 왕에 대한 그러한 이 두려움과 공포 때문에 자기들도 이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의 모습과 같이 또다시 그러한 희생을 당할까 두려워하여서 예레미야를 찾아가 기도를 요청했죠. 그리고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자기들이 순종하겠다고. 그러나 그들의 마음의 결론은 무엇이었습니까? 애굽으로 도망가야겠다. 이미 망명하고 도망갈 걸 마음에 결정해 놓고 그렇게 응답이 될 줄로 기대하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 요청을 했던 것이죠. 열흘 동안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던 이 느헤미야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였고, 그곳에서 남아있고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예루살렘 땅에, 유다 땅에 있으면 그들에게 안전히 거하게 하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말씀해 주셨지만 그 응답이 임했을지라도 그들은 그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오늘 그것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이야기하는 바입니다. 13절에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라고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중요한 것은 이 땅에 살라고 하신 것입니다. 정하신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그들 말을 듣지 않을 것을 예레미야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14절에 이야기합니다. 기대하고 있는 바가 뭡니까? 전쟁도 없고 나팔 소리도 없고 양식의 궁핍도 없고 그러한 땅이 어디다? 애굽 땅이다라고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에 가서 살면 자기들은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으로 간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품을 떠나는 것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고난이 있을지라도 기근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 안에 있는 곳, 그곳이 곧 하나님이 명령하신 뜻이요 응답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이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의 문제 속에 피할 길을 구하고 우리 스스로 잔머리를 쓰면서 억지로 짜낸 응답의 결과로 우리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길을 걸어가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하고 확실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지정하신 바가 있을 때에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기 위한 방식이고 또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주를 닮아가는 거룩한 백성으로 보존하시기 위한 방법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일컬어 뭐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합니까? 15절에 유다의 남은 자여. 그들을 유다의 남은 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남은 자로서 그 남은 자의 사명을 이루며 70년의 때가 지나면 하나님께서 포로의 귀환을 통하여 예루살렘의 성전을 회복하시고 또한 공동체를 회복하실 때를 기다리고 준비하는 심는 자로서의 사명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일에 대하여 두려워하는 그 심령 속에서 애굽으로 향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애굽으로 나아갈 때에 어떤 일이 있을 것을 말씀합니까? 18절 말씀을 통해 17절, 16절 말씀을 통해서 결국 그 땅으로 들어가면 두려워하는 칼이 따라가고 기근이 따라가고 전염병이 따라가서 너희들은 분명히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것인가, 내 고집대로 자기 고집대로 행할 것인가, 우리는 이제 말씀 속에서 우리 자신들을 또한 살펴보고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들 속에 우리가 감정적으로 행동하며 또 우리의 생각의 결정대로 이렇게 행동하는 일들로 인하여 분명하게 나오는 그 결과들을 바라보면서 회개하는 심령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의 뜻이 분명하면 내가 고집을 피운들 주께서 응답하지 않는 겁니다. 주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답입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그 교훈을 따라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때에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임을 생각하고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구하였던 하나님의 지혜가 바로 듣는 마음인 것이죠. 오늘날 우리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내가 원하는 바대로 주님 응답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주여 내게 듣는 마음을 주셔서 아버지의 뜻을 깨닫고 그 길을 순종하고 이겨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담력을 키우시고 우리에게 강하게 하시고 담대케 하사 아버지의 말씀이 내 삶을 통하여 이루어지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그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기도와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것이죠. 애굽의 남은 자들이 주님의 뜻을 불순종하고 떠나게 될 때 뭐라고 17절에는 말씀합니까? 남을 자가 없을 것이다.
애굽이라고 편하겠습니까? 안전하겠습니까? 유대인들을 노예로 부려먹었던 그 나라로 돌아간들 그들에게 평안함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애굽의 망명함으로 인하여 오히려 더 고통을 당하고 또한 민족의 정체성을 상실한 채 잃어버린 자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주께서 그들을 통하여 명하신 기도의 응답은 두 가지인 거죠. 그들이 바빌로니아에 멸망당하기 전에는 끌려가라, 항복하고 바빌로니아로 포로로 끌려가라, 이게 답이었고, 이제 멸망당한 상태에서 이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들에게는 무엇이 답입니까? 그 땅에 그냥 그대로 있어라. 그게 답인 것입니다. 내게로 말미암아 응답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간구할 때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원하는 바대로 주의 뜻을 구하고 있는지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기도 응답의 비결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두 번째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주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서 그 말씀을 따라 기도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들을 모두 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구하는 바가 주의 말씀에 합당할 때 주님이 응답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가 하루하루 선택의 상황 속에서 먼저 아버지의 뜻을 깨달아 분별하고 듣는 마음을 구하는 오늘 이 새벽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뭐라 말씀하시든지 순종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과 담력을 주시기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비록 우리에게 고통과 고난의 그러한 환경이 있어도 주님이 가시면 물리쳐 주시고 또한 보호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무엇보다도 아버지의 뜻이면 우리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 순종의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행하는 일들에 대하여 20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 마음을 속였다라고 말합니다. 스스로 마음을 속이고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 자신들이 이 신앙생활을 할 때에 행하는 결정들이 또 우리의 선택들이 스스로 우리 마음을 속이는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스스로 합리화시키고, 아, 이건 이래서 이렇다고 변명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응답을 억지로 끌어 맞춰서 행동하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회개합시다. 그리고 이제는 주님 앞에 진실되고 정직하게, 주님 그렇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행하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라고 구하는 이 새벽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을 받은 것이 자랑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 자랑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순종함으로 주님 안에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기도 응답이 있어도 기도 응답이 필요 없는 인생, 오직 자기 고집대로 행하여 자기 마음에 속임을 당하고 스스로 자멸하는 어리석은 이 많은 세상에 무늬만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 진실되게 하나님의 뜻을 듣는 마음으로 순종하고 결단하여 어려움이 자리라 할지라도 그 길을 갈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셔서 오늘 하루도 주의 뜻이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와 은총을 더하시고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심령들 듣는 마음을 주시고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